저 만난 적 있지요.
깡통로디 해적왕 루피 달라라 해적왕 루피
야, 또 찍냐?
알던 친구죠. 방금 같아요. 정지하지 자요.
안경발 뽀로로 안경발 뽀로로 멸종된 크롱 뱃살을 뺀 뽀빙 응치와 해리는 사이좋은 친구죠.
근데 부용 그냥 무비 나는 친구죠. 어, 은진 애기
박사 에디 깡통 어디 해적왕 루피 해 햄버거 배 친구죠.
나 애기 은행한 노띠 해준 친구죠. 한경 같아요. 한짝이 나를 사이좋은 친구죠.
친구도, 어, 다 했다! 아, 이제 올라간다. 들어.
있죠? 제가 알아서 책임지겠지.
어디 갔냐, 영훈아, 그게?
음, 몰라.
응, 몰라.
띠리리리리리리 띠리리리리리리 띠리리리띠띠디 띠리리디디디디.
시작.
시작.
해.
안녕하세요. 근데 너무 음, 아빠 넘어질 것 같아.
아빠 잡아줄게. 예, 됐죠? 이제 해보세요.
네.
책 읽을까요?
오, 오늘 책은요.
네.
오늘 책도요.
거꾸로 들었다. 와, 이거 뭐예요? 그릭스가 거꾸로 나오네. 응.
제가 이렇게 하나. 제가 노래 불러볼게요.
음,
재밌네. 동화가 왔어요. 이거, 이거 나봐. 재밌네. 동화가 왔어요. 재밌네. 동화가 왔어요. 재밌네. 동화가 왔어요. 잘 들어봐요. 귀중글.
음, 노래 잘하네.
구, 어, 엄마가 발, 바른 립스틱.
음, 그런 거야. 음, 내가 해줄게요. 잡아줄게요. 네.
엄마가 빵집에 올 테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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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이크 빵 좀, 어, 열어줘. 홍실은 어, 엄마 방에 갔어요.
시계 보면 어떻게 이거 읽어야지?
갔어요. 근데 엄마 립스틱을 바르는데요. 그때였어요. 문이 덜컹. 홍, 홍비 동생이죠?
홍, 얘 이름은 뭐야? 얘, 아니, 아닌데.
구름빵, 홍시, 홍시.
음, 홍시를 반 바짝하고, 어, 어, 했, 어, 어, 남겼어요. 문이 그때요. 덜커. 여보, 저 갔다 왔어요. 나는 엄마가 아닌데? 홍비는 전화도 받아야 되고, 홍시 할머니. 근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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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님이 빨리 왔어요. 빨리 오줄래요? 아직 멀었어요, 여보. 홍비는, 어, 얘 홍비야?
음.
홍비는 청소도 해야 되고, 어, 어, 케이크도 열어야 되고, 어, 이랬어요. 아직 멀었어요? 나는 샌드위치. 아, 샌드위치가 탔잖아. 으앙, 나는 몰라.
<laughs>
엄마 립, 엄마 립스틱 언제 발랐니? 엄마 같이 가요. 그래서 엄, 엄, 엄마 있어서 좋겠어요. 끝.
아, 이 책의 내용이 어땠어요?
들어보자. 어, 좋았어요.
설명해 주세요. 이 책의 내용에 대해서 어떻게 느꼈는지.
어, 구름, 여기, 어, 구름빵이 그려져 있죠?
이렇게 하고. 네, 예.
여기요. 구름빵 책이에요. 바다 친구, 나, 저요, 바다 친구 놀이터 갔어요.
<laughs>
좋겠죠?
예. 이 책이 어떤 점이 좋았죠?
음, 나는 샌드위치, 그거요.
샌드위치 하는 게 좋았어요?
네.
그림은요? 그림 좋아요?
네.
이제 끝낼까요? 인사해야죠.
들어보자.
어, 안녕히 계세요 해야죠.
안녕히 계세요.
들어보는 생각밖에 없죠?
네.